메이팅한 지 십일 일이 지났는데요. 제가 알기로는 이제 한 달 메이팅하고 이제 삼십 일, 한 달 뒤에 산란한다고 제가 이론상으로 알고 있었는데, 어, 떵이는 지금 불과 십일 일밖에 지나지 않았는데 이렇게 지금 꼭 산란할 것 같이 땅을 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처음에는 그냥 조금만 하다 말겠지 했는데 이게 제가 밤에 잠을 못 잘 정도로 계속 이 땅바닥이든 저 사육장 벽이든 벅벅벅 긁어대가지고 어, 더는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일단은 이제 산란장 세팅을 해주려고 해요. 여기가 저 배도 만져봤는데 약간 알 같은 예, 동글동글한 것도 만져지고요. 그래서 제가 더는 늦춰지면 안 되겠다 싶어서 이렇게 임시 산란장을 만들려고 이 코코피트를 준비했습니다. 일단 이거는 센스락, 지금 사용하지 않는 센스락과 코코피트를 준비했습니다. 오늘 퇴근하고 떡이 상태를 한번 보려고 사육장 문을 열었는데 제가 만들어준 이 산란장에는 알이 없었고 제가 좀 치워주려고 들어보니까 와우, 알을 이 구석지에다가 나눠놨습니다. 자, 알이 말랑말랑한 걸로 봐서는 약간 무정란 같은데 일단 한번 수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제가 검란을 시작했는데요. 처음에 알을 만져봤을 때 알이 너무 이렇게 말랑말랑해서 무정란인 줄 알았거든요. 보통 이렇게 말랑말랑하고 힘이 없으면 무정란, 그리고 알이 단단하고 탱글탱글하면 이제 유정란인데, 어, 그래서 이 알도, 이 떡이 알도 초산이기도 하고 말랑말랑해서 무정란인 줄 알았는데 <laughs> 다행히 유정란이었습니다. 자, 이렇게 유정란 체크해놨고요. 한번 이것도 검란 한번 시작해 볼게요. 자, 보이시나요? 자, 이렇게 핵이 깨끗하게 보이고 있습니다. 네. 자, 알통에다가 슈퍼 해치 깔아주고 이렇게 알을 올려놨습니다. 떡이가 총 스물세 개의 알을 낳았고요. 이렇게 제가 예쁘게 표시를 해두었습니다.
자, 무사히 모두 산란했으면 좋겠네요. 뭐 쬐깐한 알도 무정란인 것 같았는데 유정란이더라고요. 모두 잘 부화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뚜껑을 닫고
A tisket, a tasket, a green and yellow basket.
인큐베이터에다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
I wrote a letter to my love, and on the way I dropped it. Dropped it, I dropped it, and on the way I dropped it. A little boy, he picked it up and put it in his pocket.
자, 조심조심.